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제 채밀 후에 개미산을 처리해 보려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먼저 개미산을 취급할 때 이 <clears throat> 해공약품 산이 85%라 그럽니다. 그러니까 이 산을 냄새를 맡게 되면은 폐가 쫄아드는 그런 현상이 생긴답니다. 그래서 냄새를 맡지 않게 하기 위해서 선풍기를 이렇게 틀어놓고 바람이 <clears throat> 사람 쪽으로 안 오게끔 하여서 이렇게 하여서 먼저 <clears throat> 개미산을 병에다 따라 부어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주사기를 이용하여서 이렇게 <clears throat> 용량을 정확하게 지켜야 됩니다. 용량을 될 수 있으면 맨손으로 하시지 말고 고무장갑을 끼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게 몸에 묻게 되면은 화상을 입게 됩니다. 그러니까 아주 조심해서 다뤄야 됩니다. 자, 20cc씩 20cc씩 10번, 20번, 2번, 3번, 4번, 네, 이렇게. 자, 이렇게 이제 20번을 <clears throat> 따르고 20번 하면 이제 400cc가 되지요. 400cc. 제가 벌통 20통에 지금 85% 개미산을 60%로 맞춥니다. 60%를 맞추려 하면은 개미산 2, 개미산 2에 물 1, 그게 개미산 2대 물 1, 2대 1로 희석하면은 약 60% 정도가 됩니다. 자, 이렇게 개미산을 희석할 때는 만지거나 냄새를 맡거나 몸에 묻으면 위험하니까 조심하셔야 되고, 그 다음 이제 <clears throat> 개미산과 물을 희석할 때 물을 먼저 받고, <clears throat> 개미산을 희석할 때는 먼저 <clears throat> 물이 2가 아니고 개미산이 2, 물이 1이 돼야 됩니다. 물이 1이 돼야 되는데, 잠깐만, 물을 다시, 물 1에다가 개미산을 2를 섞는데, 이 개미산에다가 물을 붓게 되면은 잘못하면 폭발할 위험이 있다 그럽니다. 그래서 물을 먼저 붓고, 물에다가 <clears throat> 물 1에다가 개미산 2를 이렇게 부어주면은 안전하게 이제 희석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부은 이 이제 60% 용액이 만들어졌지요. 이 60% 용액을 갖다가 60% 용액을 주사기로 이용해서 <clears throat> 30cc씩 정확하게 30cc씩 해가지고 이게 빅카드라고 새로 나온 건데 30cc 용량이 조금 <clears throat> 헤드가 50cc까지는 흡수를 하겠네요. 30cc만 넣고, 자, 이렇게 다 이었다고 가정을 하고, 자, 이렇게 다 만들어진 <clears throat> 기구를 뚜껑을 닫아 가지고 벌통에 넣어주는데, 잠깐 소개할 게 또 있습니다.
오아시스, 저기 <clears throat> 꽃을 꽃꽂이 하는 오아시스 스펀지 같이 보시면 그 오아시스를 잘라 가지고 약 30cc씩 되게끔 <clears throat> 용량을 두께 1cm에 폭이 5cm, 길이가 6cm 이렇게 하면 약 30cc 정도의 부피가 됩니다. 그걸 개미산 60%에다 푹 담그게 되면은 거의 30cc를 다 흡수를 하게 됩니다. 네, 그렇게 제가 만들어서 조금 사이즈는 조금 다르지만은 그 용량을 맞춰서 30cc가 되게끔 이렇게 하여서 사용을 했는데, 이걸 몇 년 사용을 해보니까 이게 개미산이 속에 들은 개미산은, 그 오아시스 안에 들어가 있는 개미산은 잘 마르지가 않습니다. 그게 다 이 효과가 아직도 남아 있는데, 속에서는 공기층 빨아먹기는 빨아먹는데 공기층이 딱 그 물기를 막아버리니까 이 휘발 성분이 표면만 휘발이 되고 속에 거는 이 <clears throat> 발효가 안 됩니다. 아주 발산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이 오아시스는 쓰는 게 좀 부적절할 것 같고, 이렇게 <clears throat> 패드 종류, <clears throat> 뭐 꼭 이런 기구가 아니더라도 패드 안에 패드 설거지 할 때 행주용으로 쓰는 그 물을 빨아들이는 그 패드 같은 거를 이용하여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자, 오늘은 대상에는 60%짜리를 50cc 용량을 줘야 맞는데, 제가 지금 날도 좀 덥고 그동안 꿀을 한다고 벌들이 고생을 많이 해서 약을 독하게 치면은 벌들이 아주 힘들어 할 것 같아서 조금 약하게 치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30cc 용량을 맞췄는데, 자, 이렇게 해서 뚜껑을 열고 여기 이제 프로폴리스 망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두면 되겠습니다. 프로폴리스 망 위에다 올려두는데, 근데 이 50cc를 넣었을 때는 이렇게 놔고, 30cc를 놨을 때는 이거를 <clears throat> 밑으로 이렇게 엎어서 놔야 될 것 같은데, 안에 패드 용량이 좀 작습니다. 그래서 전부 이렇게 놔야 되겠습니다.
이렇게 놔도 개포에서 막혀가 있으니까 다 이렇게 증발을 하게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다 배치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소비 위에다가 충분히 벌들이 <coughs> 냄새를 피해 다닐 수 있도록 하고, 진드기는 그 냄새에 특히 이제 가시응애가 제일 문제죠. 가시응애 때문에 이 개미산을 하게 되는데, 이 개미산을 하면은 봉판 속에까지 이 냄새가 침투를 한답니다. 그렇게 한다 하기는 하는데 실제로는 침투가 잘 되는가 모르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이렇게 개미산 기화기를 넣어주고, 기화기 개미산이 발효되는 그 온도가 제일 적절한 온도가 25도 플러스 마이너스 2도라 그럽니다. 그게 한 기화가 잘 되는 온도가 25도, 20, 플러스 2도면 27도, 또 마이너스 같으면 뭐 23도, 뭐 한 20도까지는 기화가 되는데, 20도 이하가 내려가게 되면은 기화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온도가 낮을 때는 원액을 용량을 맞춰서 쓰든지 약간의 융통성을 <clears throat> 가져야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개상에는 50cc, 85% 개미산을 60%로 맞춰서 50cc 용량을 패드에 묻혀서 소각대 위에다가 올려주시면 되겠고, 이렇게 하실 때는 필히 그 소문을 <clears throat> 최대한 열어 주셔야 됩니다. 소문을 최대한 열어서 그 독한 냄새가 <clears throat> 오랫동안 머물지 않게끔, 자, 이렇게 소문을 전면 개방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될 수 있으면 <clears throat> 적정 용량을 지키셔야 되고, 과하게 귀찮다고 한꺼번에 독한 약을 많이 치시게 되면 벌들이 <coughs> 순식간에 다 몰려 나와 버립니다. 다 그 독한 가스에 다 죽어버립니다. 그리고 이 개미산을 좀 독하게 치면은 왕들이 불구가 되는 수가 있습니다. 더 이상 산란을 하지 못하는 그런 왕이 만들어질 수가 있으니까 꼭 그 약의 용량을 잘 지켜서 이렇게 투약을 하여서 진드기 처리를 잘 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